네, 마키네 건강 담당. 저희 마키네는 건강도 담당합니다. <laughs> 황소걸음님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키네 건강지킴이 황소걸음입니다. 날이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저는 가을철 팔방미인 대추를 소개할까 합니다. 대추에 있는 플라보노이드나 베타카로틴 성분은 발암물질을 외부로 배출하는 역할을 해주고, 또한 베트올린산 성분은 염증이나 종양의 재발을 억제시키는 작용을 해서 항암작용에 도움을 줍니다. 또 대추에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서 장 운동을 촉진시켜 변비 예방과 개선에 도움을 주며, 대추에 들어있는 아미노산이 소화를 자극하고 장내 친화적인 박테리아 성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장 건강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대추는 칼륨이 풍부해서 체내 나트륨 배출이 좋아 콜레스테롤과 혈액순환에 뛰어난 효력이 있는데요. 사포닌, 알칼로이드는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어서 혈관 내 노폐물 제거에도 효과적이어서 수족냉증과 혈액 질환이 고민이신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대추에는 함유된 플라보노이드는 간세포 재생을 촉진하는 간 기능을 개선하고 만성 간염과 관련된 담즙 분비를 증가시킴으로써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 또 대추가 비타민C가 사과보다 80배가 더 많대요. 그래서 대추의 당질 성분인 스코오소, 메가당, 갈락토스 등은 마음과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효과도 있어서 불면증이나 스트레스 해소, 우울증에도 많은 도움을 준답니다. 또한 대추가 뼈 건강에 좋은 망간, 구리, 마그네슘, 칼슘과 유사한 미네랄이 풍부해서 갱년기 여성의 증상인 골다공증이나 이런 뼈 질환이나 이런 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대요. 이렇게 알고 보니까 대추가 정말 좋은 식품이더라고요.
오, 네. <laughs> 네.
그냥 좀 작은 알이라고만 생각했었는데 정말 대추를 올가을엔 많이 먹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많이 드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 제가 정한 긍정 명언은 1년 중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날은 단 두 날이다. 하나는 어제이고 다른 하나는 내일이다. 오늘을 사랑하고 믿고 행동하고 살기에 제일 좋은 날은 오늘이다. 마키네 우리 식구 여러분들도 살기 좋은 오늘, 지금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오늘 우리 대추차 끓여 먹을까요? <laughs> 다 같이?
네, 그래야 되겠어요.
네, 대추 냉동실에 있는데 오늘 꺼내어서 대추차를 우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옆에 계시면 다 드리고 싶은데 원격으로 쏘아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마키네 식구들과 함께 오늘 새벽 라디오 진행했는데 저희가 진행하는 중에도 우리 수경님 출근 준비하신다고 지금 식구들 밥 주러 갔어요. <laughs> 아시다시피 다들 똑같이 저도 지금 밥 먹는다고 앞에 난리거든요. <laughs> 근데도 저희는 이렇게 열심히 마키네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고 오늘도 활기찬 월요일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참 다음 주에는 마키네 서울 도보 임장의 첫날입니다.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 저희가 밤늦게 그러니까 도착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다음 주부터는 화요일로 변경을 할까 생각을 합니다. 월요일 날 아마 다들 기절하실 거예요. 저희 컨디션에 맞춰서 마키네 라디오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마키네 라디오로 오세요. 감사합니다.